잠실나루역 4번 출구로 나오면 걸어서 잠실 한강공원까지 갈 수 있다. 아파트를 지나 걷다 보면 한강과 가까워진다. 한강이 가까워짐을 알리는 터널을 지난다. 그리고 마침내 기대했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진다. 아, 초록이 나만큼 참 예쁘다. 한강 전경이 시원하게 펼쳐진다. 탁 트인 풍경이 기분까지 상쾌하게 한다. 창원에서 온 난 서울타워만 보면 가슴이 일렁인다. 사실 이곳에 온 이유가 있다. 소망과 바람을 담아 나만의 연을 꾸며본다. 제법 만족스럽다. 예술계가 이렇게 또 인재를 놓쳤다. 하늘 높이, 아니 나무 높이 연이 날아오른다. 바람을 타고 나는 우리의 연. 해맑게 웃고 있지만 속은 땀 때문에 울고 있다. 그래도 연날리기 재밌다. 연이 오르는 순간의 쾌감 때문에 멈추기가 쉽지 않다. 별일 아닌 일상이 한강에선 별일이 된다. 땀을 흘렸으니 이제 나트륨 보충 시간이다. 한강에 왔으니 역시 한강 라면이다. 왜 야외에서 먹는 라면은 더 맛있을까? 후루룩 짭짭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이다. 떠나기 아쉬워 잔디밭에 자리를 폈다. 오래된 MP3 속 노래를 들으며 잠시 감상에 빠져본다.
이 평화가 영원했으면 좋겠다. Love and peace! 어딘가 떠나고 싶은데 마땅히 갈 곳이 없을 때 이만한 곳이 또 있을까? 자유와 여유가 필요할 때 난 잠실 한강공원을 떠올릴 것 같다.